사실 어머님이 네 분이 계시거든요. 이제 새어머니가 세 분이.
어, 그럼 아, 아버지가 그러니까 재혼, 삼혼, 사혼.
오.
네네네. 어렸을 때 이제 이혼을 네, 하셨고
음. 음.
어.
재혼을 하실 때 어떤 설명은 없었던 것 같고 네, 그냥 받아들이기만 한 것 같아요.
음.
네, 새어머니다 라고 했을 때 저는 그냥 바로 그냥 저는 어머니라고 예.
음. 음, 음. 어. 네. 원래 친어머니하고도 뭐 많이 다투셨다고 아까 얘기를 하셨는데요.
오.
음. 아버님이 그 재혼, 삼혼, 사혼 하신 분들하고는 좀 안 다투고 잘 지내셨어요.
<laughs> 많이 다투셨어요.
음.
어.
거의 근데 술의 영향이 컸던 것 같아요.
음.
이제 말이 조금 거칠어지시고 이제 그런 게 있다 보니까
음.
음.
되도록이면 이제 저는 술을 드실 때는 좀 피해 있는.
음.
예.
토니 씨의 그 기준으로 좋은 아버지였나?
어, 굉장히 네, 어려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.
네.